반갑습니다. 헤일리 스나이퍼 저격 build를 가져왔고요. 헤일리의 컨셉에 아주 가장 잘 맞는 build가 아닌가. 예전에 월크래셔용으로 올린 적이 있었는데 월크래셔용이 아니고 일반 필드 컨텐츠용으로 build를 짰고요. 우선 뭐 단점으로 꼽자면은 다른 build들보다 한 1분 정도 느리다. 대신에 그 1분으로 낭만을 가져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플레이를 해보시면 존나게 재밌습니다. 각 던전마다 build를 깎아내는 맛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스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초월 모듈 위장 저격을 사용을 하고요. Q스킬 저조온탄, C스킬 폭풍의 올가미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Q스킬 같은 경우는 언제 사용하냐면은 named 혹은 보스 몬스터가 나왔을 때 그때 초저온탄을 사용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보시면은 초저온탄이 묻은 적들은 추가 피해량이 200%예요. 그럼 뭔 말이냐? 예를 들어서 총기 딜이 100만이라는 딜이 떴으면 200만이라는 딜이 추가로 들어간다. 그래서 보스나 named한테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폭풍의 올가미 같은 경우는 선딜이 너무 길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V스킬 극한의 분노 같은 경우는 원래 차가운 심장을 쓰면은 16중첩이고 이동속도가 늘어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최대 30중첩이 되는 대신에 이동속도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대 중첩이 됐을 때는 스킬 지배, 총기 지배가 올라가고요. 극한의 침묵 Z스킬이고 이 build의 꽃입니다. 핵심 스킬이고요. 사용하게 되면 이제 헤일리 전용 무기로 바뀌고 은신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몬스터가 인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명중을 하면 폭발딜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범위가 최대 20m예요. 엄청나기 때문에. 요 Z스킬 주의할 점 설명드릴게요. Z를 사용하게 되면 은신이 되죠. 몬스터한테 명중을 실패하잖아요. 이게 풀립니다. 명중을 했을 때는 계속 유지가 되는데 만약에 실패했다. 바로 풀립니다. 요때 탈출을 해야 돼요. Z를 바로 풀고 회피를 해야 됩니다. 요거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passive 같은 경우는 거리가 멀어질수록 약배 올라갑니다. 운용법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컨텐츠에 진입을 하면은 이제 V스킬 buff 먼저 굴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Z스킬이 그냥 사용하게 되면은 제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하는데 moving을 하면서 Z를 쓰면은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을 합니다. 웬만하면은 슬라이딩을 하면서 들어가는 게 공격하는 진입이 빠르기 때문에 Z를 쓰고 빵빵 때려주면 됩니다. 몬스터들이 다 터져서 죽기 때문에 정예 혹은 보스 몬스터를 만났다 그럴 때는 이제 Q 스킬을 써서 디버프 붙여주고요. 그러면은 이제 추가 피해량 200%가 들어가죠. 약점 빵 맞춰주시면 됩니다. 메커니즘보다는 던전의 구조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아, 요 구간에서는 이 몬스터가 나오고, 아, 요 구간에서는 정예가 나오고, 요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이렇게 잠입 상태가 되면은 몬스터들이 인식을 못 하잖아요. 균열군단 애들이 젠이 돼야 되는데 젠이 안 됩니다. 그럴 때는 이제 풀어줘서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다시 잠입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계승자 모듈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선각자 모듈 베스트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냉기, 치배 들어가 있으면 좋습니다. 트리거 모듈 같은 경우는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편의 힘을 사용해서 스킬 위력 올려주고요. 두 번째는 상대적 속도, 이제 Q 스킬이나 C 스킬, 이제 C 스킬은 안 쓸 거기 때문에 Q 스킬로 30 stack을 쌓아서 약점을 명중하게 되면은 딜이 굉장히 세게 들어갑니다. 금지된 성소 같은 경우는 마지막 보스 반피가 날아가 버려요. 하지만 Q를 계속 눌러야 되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30 stack을 쌓았을 때 잡몹한테 약점을 맞추면 안 돼요. 그러면은 스택 쌓았던 게 다 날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귀찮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저편의 힘 끼는 게 좋습니다. 아르케 조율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오른쪽 변이세포는 아르케 집중화, 왼쪽은 방어무력화, 역배열은 중력 증강, 세포 자극, 통증 억제, 반응로는 냉기의 특이, 그 옵션은 치외 제감, 외장 부품은 용맹 4세트. 이제 무기가 중요한데요. 관통하는 빛 사용하시면 됩니다. 발사 속도가 고정이기 때문에 공격력 가장 높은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코어에서는 5개 다 넣고 util만 챙겨주시면 되고요. 부옵션에서 장탄량 12%가 안 되면 6발이 안 나옵니다. 장탄량 먼저 12%를 맞춰주고 나머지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치확이 들어가 있는데 풀 스택이 되기 전에 치명타 확률을 끌어올리려고 저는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치명타 확률 말고 치명타 배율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장탄, 냉기, 치배, 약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모듈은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장탄 요거 두 개를 넣어야지 6발이 된다는 점. 그리고 보시면 발사속도 마이너스 돼 있죠? 발사속도가 고정입니다. 그래서 발속도 없습니다. 그리고 해적기지 마지막 보스 같은 경우는 Z스킬을 사용을 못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새끼가 유도로 공격을 해요. 은신돼 있는 상태에서도 유도미사일이 날아가서 두드려 맞고 죽기 때문에 그때는 그림자 사용하시면 됩니다. 조력자는 하기오스 10도. 그러면은 컨텐츠 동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승자, 해저기지 탐색 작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전방에서 다수의 벌거스 접근 중. 섬멸하십시오.
보안 해제 완료. 계승자, 안으로 진입하십시오. 계승자, 전방에 보이는 장치를 파괴해야 합니다. 작전 구역에서 다수의 벌거스 신호 확인. 조심하십시오. 다수의 벌거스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꽤 시릴 거야. 극한으로 재충전이 필요하다. 이제부터 호버바이크로 이동해야 합니다. 계승자, 실험실 내부에서 거대 개체의 신호가 확인됩니다. 주의하십시오. 작전 완료입니다. 계승자, 써요. 목표 정도. 꽤 시릴 거야. 목표. 실드 재충전이 필요하다. 목표 정도. 극한으로.
궤시를
그
목표 성공. 참, 진짜 궤시를 목표 정도. 궤시를 목표 정도. 반드시 원수하는 극한으로. 목표 정도.
감사합니다.